안녕하세요. 믿고 보는 집코치의 강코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 나와봤습니다. 신축 현장인데 인천에서 아마 가장 이쁜 현장이 아닐까 싶어요. 이 현장은요, 수인분당선 숭의역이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 제이 경인고속도로가 삼 분 거리에 진입해 있어서 출퇴근하시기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도보로 가능하시고요. 근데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일단 분양가가 지금 이억대 중반부터 있습니다. 저층, 중간층 같은 경우에는 이억 중반대까지 있으시니까요. 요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현장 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천만 원만 있으면 충분히 입주가 가능하십니다. 이 현장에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한 개동 구십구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제가 보여드린 건 팔십사 타입이고 주차장 또한 지하 이 층까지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주차장 걱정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자, 생활 인프라 또한 대형마트 재래시장도 가까이 있고요. 인하대학병원이 바로 앞에 있어요. 길 건너에 있기 때문에 어, 요것 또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현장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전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보시면 하부장, 상부장 네 칸으로 신발 걱정 없이 잘 이루어져 있고요. 허리선반 또한 널찍하게 길게 잘 나와 있고요. 띄움 시공과 단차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쪽에 보시게 되면 일괄소등 버튼도 잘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도 이렇게 잘 달려 있습니다. 거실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입니다. 거실 보시면 일단 채광이 굉장히 밝죠? 굉장히 햇살도 좋고요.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폭도 사 미터 이상 되고요. 소파 자리 보시게 되면 육 인 소파 두셔도 되지만 사 인 소파 두시고 뭐 한쪽에 협탁이라던가 안마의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파 자리와 티비 자리 폭이 넓기 때문에 대형 티비 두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천장 보시게 되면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는데 이것 또한 무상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을 보시면 우물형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 또한 굉장히 우수합니다. 주방 보여드릴게요. 자, 주방 보시게 되면 일단 굉장히 인테리어가 고급스러워요. 역시 인천에서 굉장히 이쁘다는 집으로 손꼽힐 만큼 주방도 굉장히 또한 이쁜데요. 냉장고장을 보시게 되면 일단 양문형 두 개를 두셔도 되겠지만은 요즘에 비스포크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비스포크 두시고 김치 냉장고까지 두셔도 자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디귿자 형태로 싱크대가 되어 있어서 어, 이쪽에다가 이제 보시면 식탁 자리가 있는데 이렇게 지금 여기처럼 식탁을 두셔도 되겠지만은 여기다가 식탁 두시고 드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한쪽에는 지금 인덕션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후드가 매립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수납장도 굉장히 많이 있고요. 싱크대 또한 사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깊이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주방 한쪽에 보시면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세탁기실이랑 건조기가 두는 곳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어, 팬트리 공간을 잘 짜셔가지고 공간 수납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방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 보시면 지금 퀸사이즈 침대가 있어요. 그리고 공간이 굉장히 널찍하게 되어 있는데 이쪽에다가는 한쪽에는 붙박이장이라던가 그다음에 옷장 잘 설치하셔가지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시스템 에어컨도 잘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이 딱 진짜 이쁘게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인테리어로 파우더룸이 이렇게 따로 있어요. 이쪽에는 부부 욕실인데요. 지금 부부 욕실도 공용 욕실과 걸맞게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칸도 잘 되어 있어서 샤워 부스라던가 이렇게 샤워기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변기나 세면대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수납 공간도 널찍널찍하게 잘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어요. 자녀가 많으신 분들은 침대 두시고 책상 두셔도 공간이 남을 만한 공간이지만 여기 한쪽에 다용도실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세탁기랑 건조기 두시고 붙박이장이라던가 시스템장을 짜셔가지고 옷장으로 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방입니다. 침대 두시고 책상 두셔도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방으로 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창도 잘 나와 있고 막힘도 없고요. 굉장히 햇살도 좋아가지고 이 현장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인데요. 보시면 욕조가 설치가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한쪽에는 변기와 세면대, 그 다음에 거울장까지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왠지 호텔 같은 느낌이 방불케 하는 인테리어라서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오늘의 집 어떠셨나요? 전실부터 다 꼼꼼하게 살펴봤는데요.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서 굉장히 제일 이쁜 집으로 손꼽을 만큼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이 현장은 일단 분양가 이억대, 그 다음에 입주금 이천만 원대로 입주가 가능하니까 신축 현장 찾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